여러분 안녕하세요. 모모동의 심원장입니다. 2019년 표준교재 개정판 우리 지금 보고 있어요. 5월 전에 학원에서 수업을 들으신 분들은 아마 개정판이 없으실 거고요. 5월 이후에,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6월달 수업이죠. 그때부터 학원에 수업을 들으신 분들은 아마 개정판을 받으셨을 거예요. 없다고 해서 놀라지 마시고 좀 바뀐 부분들은 이렇게 제 강의를 통해서 또 살펴보시기를 바랄게요. 오늘 굉장히 중요한 파트 계속 이어갑니다. 요양보호 강론 두 번째 시간이에요. 배설 부분하고 위생 파트를 좀 알아볼 건데요. 매우 중요한 파트니까요. 집중해서 따라오세요. 여러분의 이런 구독과 좋아요는요, 제가 강의 자료를 만들고 편집하고 녹음하는데 큰 힘이 되는 거 아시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 실질적으로 수업에 들어가 볼게요. 배설 돕기 먼저 들어갈게요. 우리 요양보호 선생님들께서 가장 불안하고 조금 하기 어렵다라고 이야기하시는 파트가 사실 배설 파트인데요. 배설도 우리가 일로서 들어가게 된다면요, 사실상 그렇게 두려운 게 없습니다. 어떻게 보면 어르신들의 가장 기본적인 욕구를 가장 잘 충족시켜 줄 수 있는 파트가 이 파트이기 때문에요. 이 부분을 잘 성실하게 수행해 주시기를 한번 바라볼게요. 자, 배설 돕기 같은 경우는 프라이버시를 지켜주기입니다. 배설물은 바로 치워주고요. 도움이 필요한 부분만 도와주는 거예요. 항문은 앞에서 뒤로 닦아주는 것이 좋습니다. 언어적 표현을 할 때 어르신들이 화장실을 가고 싶다라고 하시고요. 만일 언어적 표현을 하지 못하고 배설을 도와달라고 이야기를 하신다면 끙끙거리는 모습을 보이신다거나 안절부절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신다거나 배나 엉덩이를 손으로 계속 가리킨다거나 표정이 일그러져 있다거나 아무 데서나 바지를 내린다거나 하는 모습을 보시면 아, 우리 어르신이 지금 비언어적 표현으로 배설을 도와달라고 이야기하고 있구나 라고 바로 알아차리셔야 됩니다. 자, 화장실을 이용하는 것을 돕는 건데요. 시험에 굉장히 자주 출제되는 파트예요. 요양보호사의 보조가 필요한 부분만 도와야 됩니다. 내가 전적으로 돕는 게 아닙니다. 편마비 대상자의 경우 건강한 쪽에 휠체어를 두는 거예요. 침대 난간에 붙일 때는요, 30에서 45도 정도 비스듬히 붙이라는데 제가 이 부분은 사진으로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편마비일 경우에는요, 휠체어나 이동변기 그리고 지팡이 이런 것들은요, 다 건강한 쪽에서, 요양보호사는 불편한 쪽에서 돕는 거예요. 이동 제품들은 건강한 쪽에서, 요양보호사는 불편한 쪽에서 돕는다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진으로 침대 난간에 붙일 때 30에서 45도 비스듬히가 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침대 옆에 휠체어를 비스듬히 붙여놓는다. 30에서 45도 각도로 건강한 쪽에서. 이제 이해하시겠죠? 기억하시고 넘어갈게요. 시험에 나올 수 있는 그림입니다. 침상에서 배설을 돕는 거는요, 순서가 굉장히 중요해요. 커튼이나 스크린으로 가리고요. 따뜻한 물로 변기를 데워둡니다. 변기 밑에 화장지를 깔거나 텔레비전이나 음악을 틀어 배설 소리를 방지하고 둔부 밑에 방수포를 깔고 그 다음에 항문이 변기 중앙에 오도록 변기를 대준다는데, 이게 시험에 나오면 선생님들이 이 순서를 좀 헷갈려 하시더라고요. 변기를 대주고 방수포를 까나? 이걸 어떻게 하나? 헷갈려 하시는데, 자, 방수포를 깐 다음에 변기를 항문의 중앙, 변기가 중앙에 오도록 대준다는 거 잊지 마세요. 이동변기 사용을 돕는 데는요, 대상자가 요의나 변의를 호소할 때 바로 돕는 게 가장 좋습니다. 프라이버시를 역시나 유지해 주시고, 배설이 곤란하다고 느끼시는 어르신들 같은 경우는요, 미지근한 물을 항문이나 요도에 이렇게 끼얹어 주시면요, 변의를 자극해 주기도 해요. 침대와 이동식 좌변기는 높이가 같도록 해주고, 미끄럼 방지 매트는 이동변기 밑에 깔아주시면 미끄럼을 예방할 수 있고요. 이동변기는 미리 데워두면 좋지요. 변기는 건강한 쪽으로 30에서 45도, 움직이기 힘든 대상자는 침대 난간에 빈틈 없이 붙여줘야 됩니다. 이 영상 바로 전에 영상에서는 어떻게 했죠? 편마비가 있는 대상자들에게 이동변기를 대줄 때 30에서 45도 정도 건강한 쪽에다가 붙여준다고 했잖아요. 근데 움직이기 힘든 대상자는요, 침대 난간과 빈틈 없이 붙여주는 게 또 포인트입니다. 두 가지가 다르다는 것도 기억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화장지를 변기에 깔아주거나 TV를 켜주는 거는요, 배설 시 소리가 나는 것을 좀 방지해주는 역할을 해요. 너무 이 인지가 있으신 분들이 본인이 대소변을 보는 소리가 직접적으로 나는 걸 부담스러워 하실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방지해주는 역할을 하고요. 그리고 이동변기 같은 경우는요, 대소변 후에는 바로 처리를 해주고요. 환기를 시켜줌으로써 쾌적한 환경을 만들어주시는 것도 중요한 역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기저귀 사용 돕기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대소변을 전혀 가리지 못하는 경우, 배설의 욕구를 전혀 느끼지 못하는 경우, 치매 등으로 실금이 빈번한 경우에 이 기저귀 사용을 하시게끔 이렇게 좀 도와드리긴 하는데요.
단순히 몇 번 실금을 했다고 해서요, 기저귀를 사용하는 건 사실 좋지 않습니다. 기저귀를 사용하게 되면 피부 손상이나 욕창이 굉장히 잘 생기게 되니까요. 자주 살펴보고 젖었다면 속히 갈아주는 게 중요해요. 그렇다고 해서 기저귀를 그냥 아무 데서나 어르신들 항문이나 이 생식기가 있는 곳을 자꾸 들춰내면 어르신들이 그것조차도 굉장히 불편해 하시겠죠. 나는 좋은 의도로 하지만 어르신들이 불편해 한다면요, 상황을 잘 살펴보고 이렇게 기저귀를 살펴보셔야지 그냥 아무 데서나 아무렇게나 지나가다가 자주 살펴보라고 했다고 막 살펴보는 거 그 또한 옳지 않습니다. 성적 학대에 들어갈 수 있죠. 자, 틀린 예시는 이런 거예요. 기저귀는 정해진 시간에 교환한다. 기저귀를 갈아주는 시간이 정해진 건 아니에요. 물론 요양일을 오랫동안 하시다 보면요. 아, 이쯤 돼서 내가 기저귀를 갈아드리면 되겠구나. 아, 이 어르신의 어떤 배변 패턴은 이렇구나 라고 알 수 있겠지만요. 정해진 시간에 갈아주는 건 아닙니다. 피부 손상이나 욕창이 잘 생기게 되니까 그 부분을 자주 살펴보시고 속히 갈아주는 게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기저귀를 사용하는데 스크린이나 커튼은 치고 면 덮개의 밑에서 윗옷을 허리까지 올리고 바지를 내려서 기저귀를 갈아주셔야 되고요. 허리를 들 수 있는 경우는 똑바로 누운 상태에서 무릎을 세우고 허리를 들도록 하고, 우리가 아이들 중에 유아들 기저귀 갈 때 자 누워봐, 무릎 들어봐 이렇게 하면서 하는 거 있잖아요. 그 모습과 동일합니다. 허리를 들 수 없는 경우는 옆으로 어르신들을 돌려 눕혀서 눕혀서 그렇게 기저귀를 갈아드리고요. 또 둔부나 항문 부위, 회음부는요, 따뜻한 물티슈로 앞에서 뒤로 닦아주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유치 도뇨관의 소변 주머니 관리 같은 경우에는요, 감염 예방에 주의하셔야 되는데요. 소변이 담긴 주머니는 방광의 위치보다 낮게 소변량과 색깔은 두세 시간마다 체크하시고요. 유치 도뇨관의 연결관이 꺾였다면 아랫배가 불편하고 아프다고 하고, 아니면 소변이 소변 주머니에 고이지 않아 있거나 화장실을 유치 도뇨관이 꼽혀 있음에도 불구하고 화장실을 가겠다고 호소하실 경우 또 이런 경우가 있고요. 아랫배가 팽팽하게 불러있는 경우, 아, 유치 도뇨관이 이 연결관이 꺾여 있구나 라고 선생님들께서 파악하시면 됩니다. 아랫배가 불편하고 소변이 소변주머니에 고이지 않고 화장실 가겠다고 호소하고 아랫배가 팽팽하게 불러있는 경우 지금 유치도뇨관에 뭔가 문제가 있구나 라고 선생님들이 파악하시면 됩니다.
유치 도뇨관은요, 착용한다고 해서 보행이 불가능한 게 아니기 때문에요. 무작정 유치 도뇨관을 거부하시는 어르신들께 이런 얘기를 해주시면 도움이 될 거고요. 금기사항이 없는 한 수분 섭취는 권장됩니다. 아, 지금 유치 도뇨관을 하고 있으니까 물을 마시게 하면 안 되겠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금기사항이 없는 한은 수분 섭취는 권장된다는 거 기억하세요. 요도점막이 손상되고 이 강제로 빼게 되면 요도점막이 손상된다는 것도 기억하시고요. 소변이 탁하거나 소변량이 적다면요, 시설장에게 보고하셔야 되고요. 소변 주머니는 방광보다 낮게 해야 되는데 그 이유는 역류성 감염을 예방하기 위해서입니다. 구강 청결을 위해서는요, 컵을 사용해서 이렇게 뱉어주는 게 좋은데 그게 어렵다면 빨대가 달린 컵을 사용하시면 되고요. 윗니와 잇몸, 아랫 잇몸과 이, 입 천장, 혀, 볼 안쪽 순서로 닦아주시면 좋아요. 칫솔은 45도 각도로 잇몸에서 치아 쪽으로 이 3분간 닦아주는데 잇몸에서 치아 방향으로 원을 동그라미를 그리면서 닦아주는 게 좋습니다. 치실 같은 경우는 칫솔질 후에 사용하는 것이 더 적합합니다. 의치는 부분 의치 같은 경우에 손톱으로 끌어올려서 빼주고요. 흐르는 미온수에 헹궈줘요. 이 의치들은요, 흐르는 미온수에 헹궈줘야지 너무 뜨거운 물에 삶듯이 하시면 절대 안 된다는 거. 어르신들은 삶은 물이 좋다고 생각하시니까 뜨거운 물에 헹구시는데요. 그렇게 되면 의치를 손상시킬 수 있습니다. 자기 전에는 빼서 보관하시는데 뚜껑이 있고 물이 담긴 용기에 보관하시는 게 좋아요. 끼울 때 뺄 때 모두 위쪽에서 위쪽 의치부터 끼우고 위쪽 의치부터 빼는 것이 좋습니다. 인지저하나 마비가 있다면요, 자주 의치를 확인해서 불편한 사항이 없는지 봐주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은 두발 청결 돕기입니다. 공복이나 식후는 피하시고요. 손가락 끝으로 마사지한 후 헹구고요. 침대에서 머리를 감길 경우에 이 침대포를 보호하기 위해서요, 방수포를 가급적 어깨 밑에까지 깔아주시는 게 좋아요. 머리는 두피에서 모발 끝쪽으로 빗어주시고 나서 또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손발 청결은 이렇게 보실 수 있는데요. 손톱은 둥근 모양으로, 발톱은 일자로, 살 안쪽을 파고 들어갔다 하면 시설장에게 보고해 주셔야 되고요. 그림처럼 손톱은 둥글게, 발톱은 일자로. 자, 회음부 청결 같은 경우는 회음부는 요도에서 질 항문 쪽으로 씻거나 위에서 아래로 씻거나 앞에서 뒤로 닦아주는 것이 청결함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 다음 세수 같은 경우는요. 눈곱이 없는 쪽 눈부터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귀 입구에 귀지를 닦아내고, 귀지를 제거하는 거는 우리가 하는 일이 아니에요. 의료인의 영역이니까요. 귀지 제거는 의료인이 하실 수 있도록 하시고요. 세안 시 코 안쪽을 닦아주고 코털이 코 밖으로 나와 있다면 깎아주는 것이 좋습니다. 얼굴 같은 경우에 눈, 코, 뺨, 입 주위, 이마, 귀, 목 순으로 세수를 도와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요. 눈, 그 다음 코, 뺨, 입 주위, 이마, 귀 이런 식으로 본인의 얼굴을 닦아보셔야 돼요. 그러면서 몸으로 익히신 다음에 머리로 익히시면요. 더 쉽게 기억에 오래 남는다는 것도 참고하세요. 면도 같은 경우는 전기 면도기를 사용하는 것이 사실상 안전해서 좋습니다. 면도 전에 따뜻한 물수건으로 이렇게 적셔주시면요. 건조함을 좀 완화시킬 수 있고요. 면도날은 45도로 유지하고 짧게 나눠서 면도합니다. 주름진 부분은 아래 방향으로 쭉 잡아당겨서요. 면도를 해주시고요. 귀 밑에서 턱 쪽으로, 귀 밑에서 턱 쪽으로, 그리고 코 밑에서 입 주위로 이런 순서로 면도하시면 좋습니다. 면도 후에 로션을 바를 때는 문지르는 게 아니라 두드려서 바른다는 것도 참고로 같이 기억해 주세요. 목욕 돕기는요. 식사 직전이나 직후에는 목욕을 피하고 목욕 전에 대소변을 보도록 해주셔야 됩니다. 목욕 시간은 20에서 30분 이내에 욕조는 5분 정도 들어가 계시면 좋습니다. 목욕 중에는 따뜻한 물을 자주 뿌려주시고요. 욕조에 들어가기 전에는 발, 다리, 팔, 몸통, 회음부 순으로 씻어주시고 욕조의 턱 높이와 욕조 의자 높이는 같도록 해주시고 미끄럼 방지 매트를 깔아두시면 미끄럼을 예방하실 수 있습니다. 자, 침상 목욕입니다. 아까 배우셨죠? 얼굴 같은 경우에 눈, 코, 뺨, 입 주위, 이마, 귀, 목 순이라는 거 한 번 더 기억하시고요. 양쪽 상지, 팔 같은 경우에는 손 끝에서 겨드랑이 쪽으로 씻어주시고 흉부와 복부, 특히나 유방 같은 경우는 원을 그리듯 닦아주시고요. 복부는 배꼽을 중심으로 시계 방향으로 돌려주시면서 씻어주십니다. 양쪽 하지, 다리죠. 다리 같은 경우는 발끝에서 허벅지 쪽으로, 등과 둔부는 옆으로 뉘어서 목 뒤에서 둔부 쪽으로 닦아내려주시면 됩니다. 아, 근데 우리는 목욕탕에서 목욕할 때 그냥 머리에서부터 발끝까지 이렇게 씻었던 것 같은데 좀 다르네 라고 느껴지시죠? 그 이유가 있어요. 자, 말초신경에서 중심으로, 손끝에서 중심으로 심장 쪽으로, 발끝에서 심장 쪽으로 이렇게 닦아주시면요. 정맥 혈액을 심장 쪽으로 밀어 올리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요. 정맥 혈액순환에 도움이 된대요. 여러분들도 이제는 목욕탕 가셔서 말초에서 중심으로 몸을 씻어주시는 걸 연습해 보시면은 더 기억에 오래 남을 것 같네요. 자, 기억하시고요. 넘어갈게요. 옷 갈아입히기입니다. 건, 벗, 불, 입. 이게 뭘까? 이렇게 외우시면 좀 쉬우시거든요. 건강한 쪽부터 벗고 불편한 쪽으로 입는다. 건, 벗, 불, 입. 이렇게 한번 외워보시겠어요? 건강한 쪽으로부터 벗고 불편한 쪽부터 입는다. 그래서 상의, 하의 다 똑같아요. 입을 때는 불편한 팔 먼저, 그 다음 건강한 팔, 벗을 때는 건강한 팔 먼저, 그 다음 불편한 팔. 수액이나 단추가 중간에 들어간다. 수액 꼽으신 분의 상의 입히기. 단추 없는 옷에 머리를 단추 없는 옷이라고 생각한다면 머리를 어디다 넣어야 될까라고 생각을 하실 때 먼저 수액, 머리 이걸 이 사이에만 넣으시면 되는 거예요. 자, 상의를 입히는데 단추가 없는 상의를 입힌다라고 한다면 불편한 팔을 넣고 머리를 넣고 건강한 팔을 넣고, 상의를 벗긴다면 건강한 팔을 넣고 머리를 빼내고 그 다음에 불편한 팔을 빼내고 이런 형식으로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 위의 내용에 수액을 넣거나 머리만 넣으면 아, 지금 단추 없는 옷을 입는구나, 단추 입는 옷을 입는구나 라고 바꿔서 생각해 보실 수가 있고요. 또 이제 입히기 예를 한번 보시면요. 불편한 팔, 머리, 그 다음 수액, 건강한 팔이라고 제가 예시를 들어드렸는데 한번 그림을 보면서 설명드려 볼게요. 자, 이렇게 수액을 맞고 계신 어르신들의 옷은 어떻게 입힐까라고 한다면 먼저 불편한 팔을 넣고요. 그 다음에 몸을 옆으로 뉘인 다음에 옷을 계단식으로 접어주시고 건강한 쪽으로 뉘은 거죠. 그쵸? 이쪽이 건강한 팔이에요. 불편한 팔 쪽으로 먼저 옷을 넣은 거예요. 이쪽이 건강한 쪽의 팔입니다. 그런 다음에 건강한 쪽으로 돌려눕게 해서 옷을 계단식으로 접어준 다음 다시 원래대로 눕혀서 수액을 먼저 빼는 거예요. 자, 수액을 먼저 뺀 다음에 그 다음에 건강한 팔을 넣어줍니다. 조금 이해가 되시나요? 불편한 다리, 그 다음 건강한 다리. 이것도 무조건 건강한 쪽이 옷을 입힐 때는 다르다는 거. 이건 하지에 대한 예시고요. 이건 상지에 대한 예시를 그림으로도 한번 보여드려 봤어요. 이 그림 시험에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꼭 다시 한번 더 살펴봐 주세요.
자, 불편한 쪽, 그 다음에 건강한 쪽으로 돌아 눕힌 다음에 옷을 계단식으로 접어놓고 다시 똑바로 뉘인 다음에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수액을 밖으로 빼고 그 다음에 건강한 쪽의 팔을 안쪽으로 그리고 바깥쪽으로 빼준다라고 하는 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힘차게 달려와 봤어요. 여러분들 너무너무 수고하셨고요. 저는 또 마지막 파트, 세 번째 파트로 여러분들께 또 인사드리러 오겠습니다. 여러분들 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모모동의 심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